칠십이 세 김할머니는 자식들이 준비한 효도 해외여행 소식에 마음이 설렙니다. 가족들이 함께 공항으로 향하며 엄마도 평생 한번 제대로 즐기세요라는 말과 함께 화려한 여행 브로셔를 건넵니다. 할머니는 사십 년 만에 첫 해외여행이라며 눈시울을 붉힙니다. 가족들의 따뜻한 배려에 감동한 할머니는 이 순간이 꿈만 같다고 말합니다. 비행기에서 내린 할머니는 자식들이 짐을 찾으러 간다며 사라진 후 세 시간째 혼자 공항 한구석에서 기다립니다. 주변 사람들의 언어는 전혀 이해되지 않고 휴대폰은 해외 로밍이 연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할머니는 점차 불안해지며 주변을 두리번거리는데 공항 직원이 다가와 티켓을 확인하자 할머니의 얼굴이 굳습니다. 호텔 프론트 직원이 할머니의 예약을 확인하며 일 인용 객실로 칠 일간 예약되었습니다 라고 알립니다. 할머니가 자식들이 준 티켓을 자세히 보니 그것은 편도 티켓이었습니다. 경찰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가족 문제에 개입할 수 없다는 답변만 듣습니다. 할머니는 공항 벤치에서 추운 밤을 새우며 눈물을 흘립니다. 삼 일째 공항에서 방황하던 할머니를 한 현지인 여성이 발견합니다. 한국어를 조금 아는 그 여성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경찰은 최근 이런 사례가 늘고 있다며 할머니를 보호소로 데려갑니다. 할머니는 한국 대사관의 도움으로 간신히 귀국할 수 있게 되지만 마음의 상처는 깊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할머니가 자식들을 찾아갑니다. 며느리는 늙으신 분이 해외에서 안전하지 않을 줄 알았어요 라며 핑계를 대고 아들은 요양원 비용이 부담스러웠다고 털어놓습니다. 할머니는 내가 무슨 짐짝이냐며 통곡합니다. 경찰은 가족 문제라며 사건을 외면하고 할머니는 노인 보호시설로 보내집니다. 보호시설 창가에 앉은 할머니는 티비에서 효도 관광 사기 경고 뉴스가 잠깐 방영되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사회적 관심은 금방 사그라듭니다. 창밖으로 또 다른 노인이 유기되는 장면이 스쳐 지나갑니다. 할머니는 카메라를 바라보며 진짜 효도가 뭔지 아십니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영상은 할머니가 처음 공항에서 웃던 사진으로 끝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